안녕, 에이에스엠알 빠빠. 오늘은 제가 공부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요? 어? 군만두도
음.
음,
내가 서비스 제가 제가 주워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너 왜 아저씨 쳐다보고 그래? 네가 먹을 거 봐. 아저씨한테 관심 있어? 좋아해? 아니지? 그럼 군만두도 하신다 먹어보세요. 군만두 하신 한번 먹어봐. 아, 소리. 엄마, 잠깐만. 단무지. 이렇게 단무지도 됐고, 이것도 주자. 와, 너무 맛있겠어. 단무지랑 이거 군만두랑 단무지랑 먹으면 엄청 맛있어. 응, 군만두랑 단무지랑 한번 먹어봐. 단무지 먹어볼게요. 단무지다. 김밥 저는 한 개 더 먹겠습니다.
아예 안 붙어서 나와 너. 응.
응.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음. 저는 김밥 한 개 더 먹겠습니다.
잠시만요.
음. 음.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진짜.
먹방이라고 해도 먹, 먹방인데 때문에 공만장을 더 먹겠습니다. 바이. 어? 가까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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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가까이 하는 시작하는 생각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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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겼다. 아,
뭐해?
송어지 만졌어.
어, 만지지 마, 그냥. 아우, 하준아, 만지지 마. 왜 만졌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물, 물, 물?
너 물 줘? 가, 물 줄게.
물 없어. 물 없어. 물, 물.
엄마한테 물 달라고 할 때 뭐라고 해야 돼?
물 주세요. 음, 시원해.
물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 어. 음. 어떡해요. 부서진, 부서진 김밥. 음, 진짜 부서진다. 진짜 부서진다. 어, 어, 어. 하지 마. 네가 그거 지금 응, 이거 먹었던 손으로 막 머리 만지면 나 싫어해. 하진이 이거 손 닦고 누나 머리 만져줘야겠지? 응, 착하다. 응. 너무 맛있어요. 품품 남매. 어? 친구들 저 자꾸 거꾸로 해요. 자꾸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엄마 웃긴 거 아닐까?
응? 뭐?
원래 이렇게잖아, 그치?
응.
근데 나 자꾸 이렇게 해.
네, 정신 차려. <laughs>
어, 이빨이요. 음, 뭐 갈갈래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녹다 마니까 먹어볼게요.
국만두 진짜 빨리.
아, 줄게, 줄게. 뜨거워. 어, 왜 뭐해?
친구들도 나중에 시간 있으면 군만두집 꼭 공부하면 주세요.
네?
맛있어.
이거 국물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안 먹어.
맛있지?
응.
조용해. 응. 또.
어, 군만두 먹을까?
애들이요? 어. 아, 달라졌어요? 또? 어머.
어디 가요?
<laughs> 음.
어디 가요?
<laughs> 어, 키가 좀 많이 크긴 했어요.
<laughs>
맞아요. 음.
머리카락도 달라졌어.
<laughs> 음.
군만두 한 입 먹을까?
군만두.
군만두가 있어라. 음.
친구들,
엄마, 나 유튜브에 올려.
다, 넌 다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알았어.
안녕.
아니, 아직이야.
음.
그럼 아직이에요?
어. 아, 이거 짧, 짧은 동영상을 찍고, 긴 거.
음. 음.
내 위에 다. 엄청 맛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난치.
이거 한 입 먹고.
맛있다.
음.
설거지 다 했어요. 설거지, 설거지 다 했어요.
설거지 다 했어? 맛있어? 응, 잘 먹었네.
이제는
맛있다.
엄마가 집에 가서 동영상 많이 찍었대?
어, 많이 써도 되지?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다. 엄마 또 돌려줘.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맞는 거야.
그거 올렸어.
네.
이렇게. 어. 친구들 다시 한 번만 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맞아요.
끝! 끝!